오늘은 보카보카 오백 연속 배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점은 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예열 시간이 매우 짧아집니다. 후드 아래에서 로스트기를 준비합니다. 이백 도까지 빈통을 예열 작업으로 열을 올려줍니다. 예열 작업을 해주는 이유는 생두가 고르게 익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연통을 후드와 보카보카 쿨링기 연기 배출구와 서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보카보카 쿨링기도 전원을 당연히 켜주어야 합니다. 이때 타이머를 준비하고 생두도 계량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백 도가 되는지 유심히 관찰합니다. 이백 도 이상의 열이 지속될 경우에는 로스트기에 무리가 가고 로스팅이 너무 빨리 진행되어서 겉이 빨리 타거나 빨리 마친다 하더라도 원두가 고르게 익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백 도에서 생두를 투입합니다. 이때 예열 작업 전에 이 투입구 뚜껑을 미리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투입구 뚜껑이 만약에 열지 못한 경우라면 매우 뜨겁기 때문에 장갑이 필요합니다.
색, 향, 소리, 다양한 경험 등으로 노하우가 바탕이 된다 하더라도 유의해야 할 시간대나 오버되는 한계 시간선이 있기 때문에 꼭 타이머를 설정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만약 유의할 시간이나 온도 조절 시기가 아니라면 주변에서 다른 작업을 동시에 한다면 능률이 오르겠죠. 연속 배치이기 때문에 이때 바로 다음 생두를 계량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적외선 때문에 만약 원두색이 보이지 않는다면 확인할 때에만 열을 끄고 확인 후에 빨리 켜주면 됩니다. 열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는 뚜껑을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늘 닫아둡니다. 보카보카 오백이 열이 좀 모자란다는 이야기도 있거든요. 팝이 진행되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청각, 시각, 후각을 최대한 활용하여서 로스팅 시간을 잘 맞추어야 합니다.
Popping 소리가 들리죠? 밝은 색이 마음에 드는데 보카보카 오백은 열원이 부족한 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카보카 자체 타이머가 십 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멈춘다면 빨리 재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이머가 멈추면 빨간 적외선이 꺼집니다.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육 분에서 팔 분 이후에 팝 소리가 크고 빠르게 연속될 때는 유의해서 관찰해야 될 유의 시간대입니다. 센 화력이 지속되면 커피 오일이 오르고 탄맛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화력을 낮춰주고 있습니다. 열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서 온도 낮추어 낮은 열로 조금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대략 팔 분에서 십일 분 정도에서 배출을 완료하는 것이 좋더라고요. 웬만하면 십 분 이상은 넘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리, 색, 빠르기 등을 고려했을 때 열이 살짝 더 필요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열을 계속 투입하면 또 강배전으로 진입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잔열로 불을 끄고 난 뒤에 살짝 더 가기로 합니다. 돌리는 것은 계속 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고르게 익거든요. 열을 끄고 빠르게 원두를 배출하겠습니다. 보카보카 아래에 쿨링통에서 원두를 담아서 내려서 담아서 밀고 당기면서 쉽게 쿨링할 수 있는데, 저는 연기와 체프 때문에 통에 부어서 후드에서 연기를 배출하고 난 뒤에, 어, 싱크대에서 chaff를 제거해 줍니다. 다만 이렇게 쿨링할 때는 시간 잔열로 인해서 로스팅이 계속 진행될 수 있으므로 그 시간대를 미리 계산해서 로스팅 시간을 조금 앞에서 멈추기도 합니다. 자, chaff까지 분리했고요.
완성된 원두입니다. 중배전 강 정도로 생각하고 배출했거든요. 연속 배치 때에는 열이 남아 있어서 예열 시간이 짧으므로 예열할 때 매우 유의해야 됩니다. 이백 도가 빨리 오거나 또는 이백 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바로 생두를 담아야 되겠죠. 저는 세 번째 로스팅을 마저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백삼십 정도 볶기 때문에 세 번 볶으면 일 킬로그램가 되겠네요. 연속 배치 때에는 열이 남아 있어서 예열 시간이 짧으므로 유의하는 것이 좋죠. 저는 이 남는 시간에 커피를 한 잔 내리기도 합니다. 그럼 에스프레소 한 잔 뽑아볼까요? 음, 팝핑 소리가 조금 빨라지고 있네요. 소리가 빠르고 클 때는 유의해서 색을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대도 지금 구 분을 넘어가고 있죠? 빨리 배출하는 게 좋겠네요. 아, 원두가 이제 완성되었어요. 어, 열이 아직 남아있죠? 남아있어서 바로 생두를 투입합니다. 왼쪽이 디카페인이고 오른쪽이 일반 커피입니다. 아무래도 디카페인은 색이 원래 조금 어둡기 때문에 미리 염두에 두고 볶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핸드픽 작업입니다. 불량 원두를 선별하는 과정인데요. 저렇게 비닐에 넣고 흔들면 좀, 좀 더 손쉽게 뺄 수 있더라고요. 자, 에스프레소 한 잔.
보카보카와 함께하는 피 로스팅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간편해야 자주 하는 거 아닐까요?